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채널 윤앤리TV의 프로와 함께를 출발합니다. 오늘 또 저와 함께할 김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김진현입니다.
네. 자, 오늘 다루게 될 내용은 가해자가 음주나 무면허운전 또는 뺑소니 도주사고를 야기했을 때 과연 종합보험으로 처리되는지, 또 이런 사고를 야기한 가해자에게 어떤 금전적 불이익이 생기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교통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가해자에게는 크게 세 가지 책임이 생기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형사책임, 두 번째는 민사책임, 세 번째는 행정적 책임, 면허 취소라든지 면허 정지 같은 행정 책임이 발생하죠. 그 중에 민사책임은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은 보험회사에서 피해자에 대한 피해 보상을 다 대신해서 해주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다루게 될 그런 음주나 무면허운전, 뺑소니 사고인 경우에도 과연 종합보험회사에서 처리를 해줄 것인지, 해준다면 어떤 또 절차나 단서나 이런 것이 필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프로님, 좀 전에 오늘 다룰 주제인 음주나 뺑소니 사고, 무면허운전 사고인 경우에 과연 보험회사에 보상이 됩니까?
네. 네, 보상이 가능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종합보험 가입되어 있다면은, 일단은 자기 부담금이 이제 발생하는데, 일단 그 부담금은 보험회사에서 먼저 선처리를 하고, 향후 이제 그 가해자를 상대로 구상 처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은 이 자기 부담금에 대해 조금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지금 현행 그 자기 부담금은 음주일 경우에 대인 1,000만 원, 대물은 500, 무면허 뺑소니는 대인 1억 이제 300, 대물은 100만 원이고요.
네.
임의보험이라고 이제 대인 투고는 이제 1억, 그 다음에 대물은 5천만 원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제 2022년 7월 28일부터 또 다시 개정이 되는데, 이 경우에는 이제 음주운전, 무면허 뺑소니가 이제 동일하게 되고요.
네.
의무보험 한도도 전액 대인 1억, 대물 5천만 원 해서 1억 5천만 원 한도 내에서 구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부담금을 납부를 해야지만이 보험 처리 가능한데, 이 자기 부담금에 대한 금액이 책임보험이라는 것이 있고 종합보험이 있지 않습니까? 자동차보험에는.
네, 그렇습니다. 예.
보통 책임보험을 대인배상 1, 종합보험 대인배상 2 이렇게 나누죠.
그래서 대인배상 1 책임보험에는 현행에는 이제 음주와 무면허 뺑소니로 나눠서 음주인 경우에는 1,000만 원, 무면허 뺑소니인 경우에는 300만 원의 자기부담금을 납부를 하고, 그 다음에 종합보험 대인배상 2에서는 대인 경우에는 1억 원, 대물인 경우에는 5천만 원까지 이제 부담하도록 돼 있죠.
네.
근데 이것이 지금 7월 28일 이후에 내용이 바뀌어서 종합보험 대인배상 2에서는 종전과 그대로 대인 경우에는 1억 원, 대물인 경우에는 5천만 원인데, 문제는 이제 대인배상 1인 책임보험에서는 종전과 다르게 책임보험 한도까지 부담을 하도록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책임보험 한도에 대해서 부상과 지금 후유장애는 지금 어떻게 책임 한도가 정해집니까?
네, 사망이나 후유장해가 이제 1급일 경우에는 1급에서 14급까지가 있는데, 1급 사망이나 후유장해 1급일 경우에는 이제 1억 5천만 원까지.
네네.
예, 부상은 이제 1급일 때 3천만 원, 그 다음에 마지막 14급일 때는 50만 원까지 처리가 됩니다.
그래요. 조금 더 피해자분들이 알기 쉽게, 사실은 저희들 전문가고 이런 일들을 계속 오래 하기 때문에 사실 쉽게 이해되지만은 일반인들은 책임보험, 종합보험에 대한 부분을 잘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자동차 보면 책임보험, 종합보험이 있는데, 종합보험이라는 것은 책임보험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한 것을 보상해 주는 거죠. 물론 이제 이게 무한보상으로 이루어지는데, 그래서 책임보험, 종합보험은 중복된 것이 아니고 각각 별개의 것입니다. 그 책임보험은 한도가 정해져 있어 사망, 후유장애, 부상에 나눠져서 지금은 사망과 후유장애는 1억 5천만 원까지 보상이 되고, 부상은 1급 3천만 원에서 14억까지 한도가 정해져 있죠. 그 책임보험 한도는 거기까지죠. 그 책임보험 한도 손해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종합보험 대인배상 2에서 이제 보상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거는 이제 무한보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책임보험, 종합보험에 대한 개념 자체를 조금 이해를 먼저 하셔야 되고, 책임보험만 가입된 차량에 사고 난 경우, 또 종합보험에 가입된 차량에 사고 난 경우에 있어서 좀 전에 김프로께서 말씀하신 자기 부담금에 대한 부분은 그렇게 정해져 있다. 이렇게 이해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보통 이제 음주나 무면허 뺑소니 사고인 경우에 가해자가 이제 이런 사고를 야기했을 경우에는 운전자 보험이 가입돼 있더라도 혜택이 안 되죠.
운전자 보험에서는 혜택이 안 되죠. 그 약관 규정에 보면은 음주, 도주, 무면허는 혜택을 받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럼 이런 음주 뺑소니 무면허 사고인 경우에 있어서 피해자들이 소송을 했을 때 일반 사고와 달리 별도의 특수위자료를 어떻게 인정받을 수 있겠습니까?
네. 12대 중과실이라든가 음주, 무면허, 뺑소니 이런 경우는 판사님이 약 직권으로 해가지고 약 20% 정도 추가로 이자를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래요. 자, 오늘은 음주 무면허 뺑소니 사고에 있어서 가해자가 부담해야 될 자기 부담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엔 좀 더 알찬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교통사고 전문 채널 윤앤리TV의 프로와 함께를 진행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